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요즘 카니발들 이제 봄철 나들이 되면서 카니발 차량들 문의가 많은데, 자, 오늘은 정말 가성비 있는 카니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기아의 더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18년 8월에 등록한 2019년형 주행거리 약 73,000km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아쉽지만 한 곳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어디냐면 조수석 휀다 한 곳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전혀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프레스 등급입니다. 프레스 등급인데 옵션이 프레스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카니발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색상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검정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사고안개등, 일명 포크 안개등이라고 하는데 요게 들어가 줘야 이 라이트가 LED 라이트로 변경됩니다. 이제 LED 라이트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밤에 시야성이 좋은 라이트가 들어가죠. 일반 전구가 아닌 LED 라이트가 들어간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번호판 보시면 두 자릿수 보이시죠? 자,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하고 타이어 한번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그러나 타이어 트레드는 약 60%로 넉넉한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인 만큼 상품화에 더욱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프레스티지라 이렇게 버튼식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는 거의 휠 생활 스크래치는 없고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 앞뒤로 약 대략 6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트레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이렇게 뒤쪽 범퍼하고 트렁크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그만큼 오늘 가성비 있게 준비해 봤고요. 자, 바닥에 이렇게 벌집 매트로 깔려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하나 이벤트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차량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해 드리는데 요번에는 코일 매트 확장형으로 해서 새거 신품으로 코일 매트를 하나 깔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사용감도 있고 해서 제가 기분 좋게 코일 매트 하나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카니발 차 요즘 25년도부터 이제 소화기가 의무 비치입니다. 자, 이게 보시면 차량용 소화기가 하나 있는데 카니발 구매자분께는 제가 추가로 소화기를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니발 소화기가 좀 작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에 비해 소화기 좀 작은 것 같아서 안전을 위해서 제가 좀 더 큰 소화기로 하나 더 사은품을 제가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는 지금 안 갖다 놨는데 제 사무실에 있으니까 이 카니발 유튜브로 구매하신 분께 차량용 소화기를 하나 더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안에 내부 깨끗하죠? 자, 오늘 이벤트로 소화기, 코일 매트 서비스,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까지 이렇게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휠 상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제외하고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부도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휠 상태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카니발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근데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여기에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들어간 그런 카니발 차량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왼쪽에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와 접이식 백미러, 트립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옵션 중에 하나죠. 계기판 밝기 조절과 함께 드라이버 아이즈, 후측방과 차선 이탈, 차선 이탈은 보험료 최대 7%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요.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카니발 차량 구매 시 옆에 측면을 꼭 보시면 됩니다. 왜냐, 이게 승하차 부분에서 내리고 누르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갈라짐, 헤어짐이 많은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부분만 따로 복원이 또 가능하니까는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여기서 도움 드릴 수가 있으니까 요 점 구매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죠.
자, 시동 한 번에 정상적으로 딱 잘 걸리죠. 자, 그리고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더뉴카니발 대부분 차량들이 10만 킬로 이상짜리가 많은데 이 차량은 73,000 킬로, 73,000 킬로 운행하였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A 필러하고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아래쪽에 USB 단자, aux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작동 잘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옵션 보면 에코 모드, 전방 감지기, 3단 열선, 3단 열선, 운전석 조수석, 통풍도 조수석, 운전석, 전자 파킹, 핸들 열선, 오토 홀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스마트키 한 개 있습니다. 스마트키 한 개 있고요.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다 실내 클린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이게 선글라스 케이스고요. 안에 내부 또한 핸드폰 단자, 12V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방 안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썬루프 어린 자녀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죠. 자, 썬루프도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프레스티지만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옵션에 대한 부분 충분히 숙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근데 내가 뭐 전동 트렁크 때문에 그런 부분 난 필요 없다 하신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왜냐? 오늘 제가 전국 최저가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아래쪽 보면 이렇게 3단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자, 2열에 3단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조 서랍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는 다 실내 클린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서 제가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홈 서비스도 가능하니까 편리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정말 전국 최저가 가성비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18년 8월에 등록한 2019년형 주행거리 약 73,000km 운행하였습니다.
아쉽지만 한 곳 단순교환 있습니다. 어디냐면 조수석 휀다 한 곳 단순교환 있고요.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 에어컨 필터 교환, 그 다음에 특별 이벤트로 차량용 소화기 추가 하나 더 드리고요. 그 다음에 코일 매트 서비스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권 팀장이 이 차량 준비한 가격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판매할 금액은 1,790만 원, 1,790만 원에 전국 최저가 카니발 차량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